자, 안녕하세요. 원주포크맨. 자, 한국의 벌칙형 원상복구 명령이 떨어졌습니다. 여기는 이제 개발을 하기 위해서 개발 허가 신청을 했어요. 여기가 이제 아무래도 한 1000평에서 한 2000평 정도, 대략적으로 한 1500평 정도, 이 정도 땅인데 지금 안에 골재가 깔려 있어요. 골재가. 그래서 주차장으로, 현재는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데 여기가 지목이 전으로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이제 개발을 하기 위해서 뭔가 이제 건물을 짓기 위해서 딱 신청을 했죠. 그런데 이제 시에서 이제 이거는 벌칙을 주는 것 같아요. 그냥 지금 어차피 전이지만 지금 주차장으로 쓰고 있잖아요. 그럼 여기도 건물을 질 거면 그냥 네 알겠어요, 건물 지세요, 그럼 되잖아요. 건물 지면 되잖아요. 근데 여기가 전인데 왜, 예? 전인데 왜 전으로 안 쓰고 있었던 거예요? 전으로 써야죠. 그러면 전으로, 지금 전에 어차피 전은 지나갔잖아요. 밭은 이제 끝난 거잖아요. 이제 주차장이죠. 여긴 주차장이잖아요. 그러면은 뭐 강제 이행금을 때리든가 벌금을 때리든가 해야 되는데, 그러면 전으로 만들어 놓고 다시 허가 들어오세요. 이거야. 뭐 이해 가세요? 다시 전으로 만들어 놓으래. 이제 전으로 쓸 게 아닌데 기존에 전이었으니까 전으로 만들어 놓고 허가 절차 다시 들어오라는 얘기야. 이 벌칙 아닌가? 그러니까 벌을 주는 거 아닌가? 이거 땅 주인한테 벌을 주는 거 같은데. 그러지 않고서 이 아무리 상식적으로 생각하더라도 이제 건물을 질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전은 아니잖아. 근데 왜 전으로 만들으라는 얘기야. 그러면 전으로 만들어 놓고 허가 절차를 받아놓은 상태에서 <laughs> 다시 전으로, 전에서 이제 또 다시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이제 뭐 대지라든가 주차장 용지라든가 뭐 창고 용지라든가 뭔가 여기가 되겠죠? 그래서 오전에는 와가지고 여기 골재를 걷었어요. 골재를 싹 걷으라 그랬으니까. 골재를 싹 걷어. 저 한, 아무리 봐도 한 2000평 될 것 같지 않아요? 저 동서식품까지, 저 버스 있는 데까지, 버스 저 뒤에까지 전체 다 한 2000평 될 것 같은데, 그죠? 그러면은 이걸 싹 오전에 걷었죠? 연락이 걷었는데 너무 두꺼워. 이거 뭐 엄청난 이거 대형 공사가 돼버린 거야. 그러면 또 협상을 받겠죠? 직원하고. 어우, 이거 너무 두꺼워가지고 이걸 다 걷어내려면 이걸 절대 다 드러내야 된다. 땅을 다 드러내면 이 말이 안 된다. 그러니까, 그러면 어차피 뭐 흙, 농사 지게끔 흙을 깔으세요. 그러는 거예요. 이 골재를 다 덮으란 얘기야. 흙을 까세요. 그래도 되나? 어차피 사진에만 골재가 안 나오면 되니까 농터라고만 되면 되니까 우선 그렇게 하세요. 그러면 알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다시 제가 골재 깔았던 걸 다시 다 폈어요. 펴고서 내일 흙 들어와요. 근데 원주에 흙이 없네요. 흙값이 두 배, 두세 배 값이에요, 지금. 근데 흙이 없다는 거는 좀 싼 흙이 없다는 얘기죠. 비싸. 비싸. 그러니까 여기 시내권이거든요. 한 3, 4만 원 되는데 7, 8만 원. 이 정도 수심 보면 될 거예요. 그러면은 요 시내권이 뭐 지금 가격이 이렇다면 약간 외곽지로 나가서 예전에 10만 원, 15만 원 가던 데는 이제 아예 안 되죠. 지금 거기까지 가려면 무조건 3, 4만 원 더 받아야 되니까 10만 원 하던 게 13만 원, 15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. 아무튼 이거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이해 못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. 이게 노가다 현장에서 이렇게 이런 일 시켰다 저런 일 시켰다 막 이러면서 물어보잖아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아, 왜요? 아니 말도 안 돼. 왜 그러지? 전에는 그냥 했는데. 그러면 아, 지금은 법이라는 게 아무튼 매일 보완도 되고 수정도 되고 하겠죠. 근데 원리 원칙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우리가 룰이라는 게 룰이 이렇게 정해버렸어요. 아, 공사 준공 떨어지기 작업과 준공이 떨어진 이후에 하는 작업이 달라요. 그 왜 그럴 것 같아요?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 사람이 눈치를 보게 되는 거예요. 준공이 떨어지면 그 이후에는 관리 감독을 지자체에서 안 한다는 얘기겠죠? 그 너무 웃기지 않아요? 집을 져요. 그럼 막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시골집을 져요. 그러면은 준공이 떨어지기 전에 해야 되는 작업이 있어요. 그거는 준공을 떨구기 위해서 작업을 해요. 그리고 나중에 예를 들어 수로 같은 거는 다 걷어요. 싹 그 집에다가 사이드마다 다 수로를 놔야 되는데 그럼 집이 엄청 줄잖아요. 만약 100평이다 그럼 수로가 20, 30평을 차지하는 거야. 그러면은 땅이 엄청 줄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땅 속으로 다 집수정을 묻고 땅 속으로 배관을 하는데 그냥 설계상 그렇게 됐다는 거야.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공사를 해요. 그리고 준공이 떨어지면 싹 걷어요. 그리고 다시 처마를 더 늘리고 보일러실을 지붕을 씌우고 데크를 깔고 아무튼 그렇게 밖에 없는 현실. 그게 뭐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? 다 돈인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런데 이게 단속이 없다는 거죠. 그렇게 해도 지금 시골 다 그래. 시골 쪽은 아니, 뭐 한국 지금 시스템 자체가 다 그런 거예요. 지금 간판 여기 지금 여기도 보면 다 불법이에요. 다 불법. 저 간판 저렇게 세우는 거 다 불법, 다 불법, 다 불법인데 이게 실질적으로 평상시에 단속을 한다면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? 평상시에는 안 해요. 그런데 꼭 인허가 절차를 밟을 때만. 지금 여기도 평상시에 주차장으로 여기 제가 보기에 10년 넘게 주차장을 썼거든요. 그럼 평상시에 단속을 해가지고 농토로 쓰게끔 단속을 해야 되는데 평상시에 안 하다가 이제 인허가 절차가 있으면 이제 그때 아, 이런 게 자체가 아무튼 요즘 위성으로 다 보이잖아, 모든 게. 그러다 보니까 하면 될 것 같은데, 하면 될 것 같은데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냥 딱 오늘의 딱 결론은 딱 이거야. 오늘 간단하게 딱 하고 영상 종료할게요. 딱 한국에서는 이상한 법이 있습니다. 준공이 떨어지기 전 법과 준공이 떨어진 이후의 법이 공사 현장에 벌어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인허가 절차 받기 전까지는 아무 법이 제재를 안 하다가 인허가 절차를 밟을 때는 이렇게 벌칙형으로, 그래 너네들 이렇게 벌칙형으로 이렇게 때리는 거, 이거 진짜 예산 낭비고 모든 게 다 낭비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거 쓸데없이 이렇게 걷고서 이거 다 뭐 흙으로 밭으로 만들어 놓고 또 다시 흙을 걷어가지고 다시 건물을 진다, 이거 벌칙형이거든요. 근데 좋아지는 사람 누가 있을 것 같아? 단지 장비만 좀 바쁘긴 하지만 이게 서로 다 손해가 보지 않을까? 시청 직원들도 몇 번 나와 봐서 인허가 절차 뭐 여러 가지 그냥 한번 허가 내주면 되잖아. 솔직히 허가 내줘도 누가 뭐 이득 누가 손해보는 일 없지 않나요? 그냥 어차피 허가 내주면 될 것 같은데, 특별한 뭐 남한테 피해만 안 간다면. 근데 다시 이걸 또 밭으로 만들어 또 다시 허가 내준다? 이거는 아무리 봐도 예산 낭비고 장비 기름값 이거 다 외국에서 수입해가지고 와야 되는데, 장비 어차피 좋아지는 건 나뿐이 없네, 저뿐이. 여기 업자들도 이제 공사하는 업자들도 그렇고 땅 주인도 그렇고 모든 사람이 다 손해보지만 장비만 이득을 보네. 이거는 아무튼 저희들이 이거를 솔직히 일하면서도 뭐 또 엉뚱한 짓 하고 이건 또 다시 밭을 만들어서 다시 걷고 이런 거 할 때 조금 뭐 돈은 벌어서 좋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기분은 그렇게 썩 좋지가 않네요. 아무튼 간에 이런 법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영상 한번 잠깐 올려봤어요. 저도 법에 대해서 완벽하게 모르지만 가끔 이런 거 볼 때마다 진짜 이런 건 차라리 예를 들어 공사비가 1,000만 원이다 그러면 1,000만 원의 벌금을 때리는 거예요. 누이 좋고 매보 좋고 꽁도 먹고 알도 먹고. 아니 그러면 안 되겠다. 1,000만 원 나오면은 그러면 여기 땅 주인은 1,000만 원 공사비 되나 1,000만 원 벌금이나 똑같으니까 500으로 하자고요. 500. 자, 그러면 벌금을 500을 때려버리는 거야. 공사비가 1,000이다. 그러면 시에서도 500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뭐 예산을 쓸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도 1,000만 원 들어갈 공사비를 500으로 마무리 될 수도 있고, 양쪽 다 이득이잖아요. 그 대신 장비는 돈을 못 벌어가지고 좀 아쉽긴 하겠지만, 지금 법이라는 거는 조금 우리가 장비만 생각하면은 이런 게 많았으면 좋겠죠. 그럼 원상복구할 거 많고 뭐 여러 가지 많겠지만 그런 거 좀 떠나서 딱 그러니까 국가와 요 사용자 모든 걸 봤을 때 여러 가지로 딱 경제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하는 게 딱 좋을 것 같다고 판단하고 결론을 내리고 오늘 <laughs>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. 법에 대해서 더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노가다 뛰면서 좀 이상한 법에 대해서 한번 대충 떠들어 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. 감사합니다.